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80 신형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 옵션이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제네시스 G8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고, 사무실에 약 50여 대에서 60여 대 가까이 직접 보유하고 있으니까 제네시스 G80 차량 찾으셨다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거래와 홈배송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2년 2월에 등록한 2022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신차가 8,215만원, 옵션만 약 2,900만원 적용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사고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짧은 주행거리 5만 킬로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2,900만원 추가되어져 있어서 옵션이 좋은 차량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이 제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외장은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까지 되어져 있어서 모두가 선호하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241모에 6902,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고요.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본넷 상부 모습을 보시게 되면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돌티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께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깔끔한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라이트 클리어 상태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방 감지기 사고 옵션과 함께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around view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라이트 클리어 상태 보시더라도 깨끗하고요. LED 4점식 라이트 들어가져 있는 만큼 야간에 시인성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측면을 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이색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5 스포크 휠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스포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화이트 외장과 더불어 위쪽에 썬루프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된 차량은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4바퀴 독립적으로 운용되는 만큼 편안한 승차감까지 잡을 수 있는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가까이 가서 휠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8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측면부 자세히 살펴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단차 없이 문콕 없이 깨끗하고요. 반대편 차량이 실루엣이 비칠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앞쪽 뒤쪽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휠이 적용되어 있어서 실내에서 조용하게 운영할 수가 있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옵션이 됐기 때문에 안마 시트와 ghost door closing 이렇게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 좋은 차량입니다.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또한 약 80% 가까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전체적으로 외관이 너무도 깨끗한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만나러 오셔도 좋습니다.
자, 후면으로 왔습니다. 후면 와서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안전한 사륜구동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모습 또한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반짝반짝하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트렁크 실내, 트렁크 안쪽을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곰팡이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과 함께 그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침수 흔적, 사고 흔적, 곰팡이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청결한 차량, 오늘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이렇게 작동 잘 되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넘어가서 보시더라도 이색 없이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쪽 뒤쪽 모두 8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휠은 깨끗하게 모두 복원된 차량, 외관은 반짝반짝하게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이라서 차량을 보러 오신다면 만족하실 수 있는 청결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외관은 보시는 것과 같이 옵션 좋고 깨끗하고 반짝반짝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실내가 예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convenience 패키지와 후석 컴포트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popular 패키지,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빌트인 캠 옵션까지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라 더욱더 깨끗한데요. 저와 함께 깨끗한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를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 중간 부분의 armrest 또한 같은 색상으로 되어져 있어서 일체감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실내 내장재와 동일시되는 예쁜 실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부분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고 아래쪽으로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 여러가지 색상으로 조절하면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 덕분에 나파 가죽 내장재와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모습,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추가 옵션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원터치로 올릴 수 있는 원터치 버튼과 함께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유리 되어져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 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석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데 특히나 가니쉬 부분 정말 깨끗하고 뒤쪽 좌석은 사용감 없이 청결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후석 컴포트 패키지 옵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추가 옵션 적용으로 편안한 기능 적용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유리 적용되어져 있고 그 앞쪽으로 원터치로 움직일 수 있는 이렇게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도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음악 감상 시 상당히 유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좌석, 뒷좌석 이렇게 모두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빗길, 눈길 안전한 상시 4륜구동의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상당히 좋으니까 편안하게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8,215만원, 추가 옵션만 약 2,900만원 추가되어져 있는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 시트는 좌측 우측 모두 청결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듀얼 선루프 옵션 되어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좋은 선루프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mrest를 보시게 되면 널찍한 armrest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기와 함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좌측 우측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시트까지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되어져 있는 컴포트 패키지 옵션 덕분에 특히나 여름철에 땀날 때 편안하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LCD 창 준비되어져 있어서 온도 조절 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walk-in 시트 준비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정말 깨끗한 실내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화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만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위쪽을 보시게 되면 실내 내장재와 비슷한 tan brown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는 스웨드 가죽 내장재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A pillar, B pillar, C pillar 모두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에 전동 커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전동 커튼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실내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특히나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라 그런지 더욱더 청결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 깨끗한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고요. 자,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와 도어 트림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청결하고 운전석 시트 또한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예쁘게 ambient light 나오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토 스탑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VDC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짧은 주행거리 차량답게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Popular 패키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자계기판 적용되어져 있고요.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변경되면서 이용할 수 있는 만큼 이런 부분도 멋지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정확한 적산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적산거리는 50,813km, 5만 km 주행한 차량이라서 10만 km까지 일반 부품 AS 남아있는 만큼 신차 보증 넉넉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Popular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side view monitor 옵션 적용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매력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드라이빙 셀렉션 2 옵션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에서 차간 거리 조절과 함께 차선 변경까지 할 수 있는, 자동 주차까지 할 수 있는 옵션 추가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쪽을 보겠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옵니다.
자, 자동차를 눌러보시게 되면 좌측 우측 편안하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좁은 골목길 갈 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큼지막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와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3분할로 되는 만큼 특히나 편안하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차량은 공기청정기 모드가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실내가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와 리얼 우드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자, 공조기 보겠습니다. 공조기 보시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 되어져 있고요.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 3단 이렇게 좌측 우측 되는 만큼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되어져 있고요. 거기에 자동차 키 2개 준비되어져 있고 차량을 주차했다 출차할 수 있는 자동 주차 기능과 원격 시동 기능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 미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로터리 방식으로 기어를 변경할 수 있는 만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022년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개선품 들어가져 있는 만큼 개선형 모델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휠 복원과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이라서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합니다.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는 이렇게 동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한 차량이었는데요. 오셔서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차량, 옵션이 정말 많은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convenience 패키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안마 시트 가능하니까 안마 시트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을 닫을 때 ghost door closing까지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이 가득한 차량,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2년 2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실주행거리 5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8,215만원, 추가 옵션만 2,900만원 가까이 추가되어져 있는 옵션이 좋은 차량인데요. 외관을 보시게 되면 20인치 5스포크 휠과 전자 서스펜션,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는 convenience 패키지와 popular 패키지, 시그니처 셀렉션과 빌트인 캠 옵션 등등등 여러가지 후석 컴포트 패키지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옵션까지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외관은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화사하고 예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신차 보증 넉넉한 2022년 개선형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무엇보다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4,950만원입니다. 4,950만원에 가성비 있는 가격, 깨끗한 차량, 신차 보증 넉넉한 차량으로 안내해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뒤에 차량은 단 한 대뿐이 보유하고 있지 않으니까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안내해 드린 가격 수준에서 가까운 매장 가셔서 사고 비교해 보시고 옵션 비교해 보시고 꼼꼼히 비교하셔서 좋은 차량 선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신다면 제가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 드리는 홈 배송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준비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명절 다가오는 만큼 건강관리 잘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면서 행복한 명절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